혹시 이 아이스크림 아시나요? 아시나요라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시나요? 이름 참 누가 만드는지 몰라도 깃방맹이를 한테 후려버리고 싶네요. 아! <laughs> 농담이고요. 제조가 이천십팔 년 구월 육일에 만든 아주 쌈박하고 따끈따끈한 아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메이커는 삼립이네요. 삼립에서 만든 아시나요? 밀크. Since 천구백팔십사 년도, 팔십사 년도에 만들었다. 근데 저는 오늘 처음 봅니다. 그만큼 존재감에서 사라져있었던 아이스크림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이 아이스크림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백블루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도대체 삼십사 년 동안 어디에 있었던 거야?
배철수는 콘서트 칠천팔십 안교수.
이 녀석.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아시나요? 옛날에 조성모 씨 노래 중에 아시나가 있었죠? 아시나요? 뭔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상당히 약간 카스테라 껍데기에다가 안에 어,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들어가 있는 형태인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요게 대각선으로 꽂는 것보다 가만히 보니까 입이 좀 크신 분들 있잖아요. 저처럼 입이 크신 분들은 세로로 그냥 원펀치로 쑤셔 넣는 게 좀 매력적일 것 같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만! 아, 에, 이, 오, 우. <clears throat> 음. 아, 차가워. 차갑다. 아, 차가워. 음. 음. 일단, 음. 맛은 우유 맛이 납니다. 쏘쏘하네요. 우유가 그렇게 싸구려 같은 느낌은 안 납니다. 음. 오 점 만점에 사 점 삼 점 주고 싶은 정도, 그 정도 맛입니다. 그렇게 뛰어나지도 그렇게 떨어지지도 않는 그 정도의 맛이에요. 이게 대략적으로 한 뭐 한 오 점 만점에 한 사 점 육 점 이상 정도의 평점을 받았다면은 아마 삼십사 년 동안 제 눈에 한번 보인 적이 있었겠죠. 그러나 오늘 처음 봤다는 거. 처음 본 녀석인데 이렇게 한 입에 저한테 두 동강 이상이 났습니다. 불쌍한 녀석이네요. 그죠? 하필 만나더라도 저를 만났으니 말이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Let's go. 반스 먹고 쏘리 랄랄랄랄라 체크 it. 어? 어? 음. 음. 어. 음. 망말로. 어. 아, 에이. 음. 순간적으로 아오키즈에게 아이스 에이지를 당하는 줄 알았습니다. 작달 뻔했습니다. 음. 음. 막간을 이용한 two shot 아이스크림 먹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Who's next? 안녕!